근데 우리 어머니께서 앞에 앉아가지고 자꾸 그날따라 심하게 꾸중을 하셔요. 막 그러면 안 된다고 너 그래 어머니 알았습니다. 알았어요 엄마. 알았어. 계속 계속 하시는 거예요. 알았다고요. 이제 그만해도 내 안다고요 하면서 저도 몰래 알았다고요 하면서 이러는데 어머니 얼굴에 상이 덮어졌어요. 흔히들 사람들이 전과 후를 많이 얘기합니다. 이전과 이후. 영어로 이제 before after를 많이 얘기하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고 난 뒤의 삶이 얼마나 극명하게 다른가에 대해서 놀라운 감동도 하고 간증도 많이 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예수를 믿고 난 뒤에 그 예수님 때문에 너무나 놀라운 삶의 변화를 맛봤고 환희에 그냥 가득 찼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저 예수님을 믿기 전에도 고비고비길마다 어려운 그 위기 때마다 어떤 피함의 손길, 그 어떤 보호의 손길이 분명히 있었어요. 그 위험한 고비를 다 넘기고 기적같이 넘기고 기어이 산 넘고 물 건너 예수님을 아는 자리까지 오게 됐습니다만, 흔히 이것을 우리가 예수님을 알기 전에도 계시는 선제적인 은혜라는 말씀을 몇 번 들었습니다. 선제적 은혜, 먼저 계신 선제 은혜가 있었다. 저는 그거를 너무 많이 깨닫고 체험을 했죠. 아니 뭐 저뿐이겠습니까? 오늘 이 영상을 같이 보시는 산책의 동지 여러분들도 아마 다들 아 맞아, 나도 그런 선제적인 은혜가 있었네라는 것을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함께 깨닫고 하나님을 다시 한번 더 사랑하고 더 감사하고 더 품에 안기길 바랍니다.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집안이 한번 거들나 버렸어요. 거들나서 아버님은 뭐 빚이고 뭐고 이러니까 막 도망가고 안 계시고 막 도피했죠. 연약한 어머니와 우리 오남매가 근근히 삽니다. 뭐 힘들었죠. 뭐 때로 굶을 때도 있고요. 어떻게 말로 하겠습니까만은 어쨌든 그 고비길을 참 헤매며 오다가 어느 날 우리 어머니 보니까 불쌍해서 못 보겠어요. 자식 때문에 늘 울죠 뭐. 근데 어머니가 몸이 편찮으시니까 어떻게 일할 수도 없어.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우리 동네에 그 고등학교 앞에 큰 브로크 공장이 있습니다. 브록을 만드는 공장이 있는데 그 브록 공장 앞에 공터가 좀 있어가지고 거기에 가서 호떡을 좀 만들어 팔면은 좀 안 살겠나 이런 마음을 먹고 이제 호떡을 한번 장사를 해보려고 준비를 했는데 의외로 어려워요. 왜냐하면 그 틀을 얻기도 어렵고, 또 그때 우리 동네에는 한 두 개 정도의 파가 나누어진 우리 또래의 아이들이 이 동네 깡패들이죠. 동네 깡패 집단이 한 두어 개 집단이 있고, 또 우리가 사는 동네 바로 건너편에 또 그와 같은 다른 동네 그런 집단들이 너댓 개 정도. 그러니까 벌써 고만고만한 이 동네 깡패 집단 너댓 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형제를, 저와 제 바로 밑에 동생이 아주 주먹이 세고 아주 완력이 대단한 친구입니다. 저와 동생을 포섭하려고 그 동네에서 깡패들이 상당히 많이 노력을 기울였어요. 왜냐하면은 동생은 힘이 있고 저는 또 이 조금 제가 얘기해서 과찬, 제 스스로 자찬 같습니다만은 좀 제갈공명이라는 이름을 들을 정도로 꾀가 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꾀와 힘을 동시에 얻을 수 있는 우리 형제들이니까, 그러나 저희들은 그들과 어울리면 안 된다고 끝까지 고집을 피웠죠. 왜냐하면은 그리고 우리는 종손이고 양반집에서 교육받은 <laughs> 나름대로의 교육이 있어가지고 저건 안 된다고 스스로가 늘 방어막을 치고 그들과 교류 안 하려고 몸부림을 쳤는데, 그런데 어쩔 수 없어 도움을 청해야 되니까 이제 이 포장마차 치고 호떡집을 해보려고 하니까 그들 힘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얘들아 좀 도와줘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들이 우리를 도와줍니다. 어떻게 하냐, 그 브로크 공장 사장님에게 내 친구가 이렇게 힘든데 여기다가 이렇게 조그만하게 틀을 주시면은 이게 호떡 해가지고 가족을 먹여 살려야 하니까 좀 봐달라니까 처음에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못된 친구들이 그날 밤부터 낮에 열심히 만들어 놓은 브로크를 다 마르기도 전에, 양생하기도 전에 밤에 들어가가지고 긴 대나무 짝대기로 확 휘저어 가지고 수백 장을 막 깨트려 놓는 거예요. 아침에 사장이 나오면 기가 막히죠. 뭐 만들어 그 엄청난 게 써도 못해. 이거 한번 흐트러져 버리면요. 벌써 이렇게 몇 번을 하니까 벌써 이 사장님이 안 되겠다 싶으니까 협상을 한 거예요. 그럼 절대 이거 브로크 깨지 말고, 그래서 조그만 틀을 한 두 평 정도를 주셔가지고 거기다가 브로크를 지어가지고 결국 호떡집을 만들었습니다. 그 바람에 그들과 조금 가까워지지 않을 수가 없죠. 그래서 호떡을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그냥 드럼풍을 들어 하니까 됩니까? 뭐 밀가루에다가 뭐 거기다가 뭐 이스트 넣고 술약 넣고 뭐 어떻게 이렇게 하면 된다 해가지고 했는데 소다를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빵이 막 바닥바닥 굳어져 가지고 이거는 뭐 호떡인지 돌덩어리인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 만들어지니까 장사가 될 리가 있습니까?
그러나 또 동네 어른들이 오며 가며 그래도 나쁜 일 안 하고 먹고 살라니까 불쌍하다고 몇 번 사줍디다마는 사줘봤자 먹을 수가 있어야죠. 뭐 이제 도저히 안 되겠다고 하니까 또 이 깡패 친구들이 고등학교 그 위쪽에 호떡을 너무너무 잘 만들어 파는 그 호떡 명인이 있답니다. 거기 가가지고 기법을 배워 오겠다고. 그래 가서 이만저만 내 친구가 이렇게 하니까 좀 비법을 가르쳐달라니까 이 노하우인데 가르쳐 줍니까? 안 된다니까. 그때부터 이놈들이 그 호떡집에 가서 장사 방해를 하는 거예요. 영업 방해를 하는 거예요. 앉아가지고 손님들 들어오면은 막 그냥 농담하고 여자들 들어오면은 막 그냥 막 짓궂게 희롱하고 하니까 뭐 호떡 사러 왔다 도망가고 도망가고 하니까 이건 며칠 하니까 호떡 장사가 안 되니까 결국은 항복을 하고 저를 오라고 했는가 봐요. 근데 갔죠. 가니까 이제 상당히 호떡 만드는 법을 어떻게 반죽은 어떻게 하고 잇은 어떻게 넣고 설탕은 어떻게 하고 뭐 기타 등등 막 그래도 좀 붓고 아주 상세하게 설탕은 흑설탕에다가 뭐 땅콩을 좀 넣고 이래가지고 이제 배워왔으면 얼마나 잘 되는지요. 뭐 호떡 장사가 너무 잘 돼요. 뭐. 그래서 동생들 학교 보내고 먹고 살고 그렇게 호떡 장사를 한 해 겨울을 그래 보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호떡 장사도 끝이 나고 이제 봄 되고 여름 되고 하니까 결국은 이 블록 공장에서 더 이상 땅을 줄 수가 없다고 하니까 저도 이제 손 놓고 나왔죠. 어느새 그러다 보니까 저도 그들과 같이 휩싸이게 됐어요. 쉽게 말해서 조직의 일원이 돼버렸죠. 늘 시간만 나면 모여가지고 패싸움하는 연습도 하고 그냥 어울려서 그냥 엉뚱한 짓거리 하고 이래 하다 보니까 뭐 이게 환경이라는 것이 어쩔 수 없이 저도 얼마 안 가니까 그냥 그 집단이 되어버린 거예요. 마침 동생은 절대 안 된다 하고 학교 보내고 저는 학교 휴학을 하고 그럴 때입니다. 우리 어머니는 저 때문에 매일처럼 가슴이 아파서 막 꾸중하시고 잔소리하시고 니 그래 되겠냐? 니가 우리 집에 그래도 아무리 집이 이렇게 가세가 기울어지고 집안에 이렇게 거들난다 하더라도 넌 종손인데 네가 기둥을 네가 잘 지켜야지 뭐. 그래서 알았다고 어머니 알았다고. 너 이제 그 뭐 어머니 잔소리는 이쪽 귀로 듣고 이쪽으로 흘려버립니다. 자, 그러니 우리 어머니께서 날이 갈수록 저 때문에 마음 아파하시고 그러던 가운데에서 사건이 납니다. 어느 날 저녁을 먹으면서 이제 연락이 왔는데 오늘 밤에 어디 패들하고 이렇게 이제 전쟁을, 요즘 말하면 전쟁이죠. 한번 붙어야 되는데 빨리 나와가지고 연습을 좀 하고 훈련하고 그래서 전쟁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빨리 나가려고 이제 저녁을 먹습니다. 근데 우리 어머니께서 앞에 앉아가지고 자꾸 그날따라 심하게 꾸중을 하셔요. 막 그러면 안 된다고 너 그래 어머니 알았습니다. 알았어요 엄마. 알았어. 계속 계속 하시는 거예요. 알았다고요. 이제 그만해도 내 안다고요 하면서 저도 몰래 알았다고요 하면서 이러는데 이 손이 상을 쳐버렸어요. 전혀 의도하지 않게 100% 1000% 실수로 상이 딱 쳤는데 이 상이 푹 엎어지면서 어머니 얼굴에 상이 덮어졌어요. 순간 된장, 뭐 콩나물, 어머니 옷, 뭐 머리에 뭐 푹 덮었었죠. 우리 어머니는 순간요, 그 망연자실한 표정, 남편도 아니고 자식한테 상을 둘러 엎히는 제 속심을 알 리가 없죠. 제가 정말 저는 그냥 됐다고 하면서 오버하듯이 손 흔들다가 손에 걸렸는데 우리 어머니는 그걸 알겠습니까? 상을 엎은 걸로 알죠. 잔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넋을 놓고 앉으셔가지고 세상을 다 잃어버린 듯한 표정으로 멍하니 하늘을 보고 계십니다. 저는 그 순간 뭐 어머니 나 실수했어요. 내 마음 아니었어요. 변명할 그냥 겨를도 없어. 저도 그 모습 본 순간에 처참한 모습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너무 처참한 거예요, 내가요. 이게 뭐야, 내가. 뛰쳐나왔죠. 나와서 친구들, 그 동네 깡패들 같이 친구들 모여있는 그곳으로 막 가는데 제 눈앞에는 그 어머니의 모습, 그 상을 덮어쓰고 있는 처참한 어머니의 모습, 그 눈빛, 그 표정, 이게 제 가슴에서 막 그냥 왕왕왕 합니다. 이제 가자 말자. 야, 나 오늘부로 탈퇴하겠다. 난 이제 이 조직 나온다. 탈퇴한다니까 다들 미쳤냐고 막 그냥 난립니다. 아니다, 나 탈퇴한다. 정말 오늘부로 난 그만둬야 탈퇴한다니까. 그러면 탈퇴식을 갖자는 거죠. 우리 그때 탈퇴식은 딴 거 없습니다. 그날 참석자들에게 이 배를, 우리 뭐 이제 후꾸라 그러죠. 배를 세 방씩 맞아야 돼. 그게 이제 신고 탈퇴 의식입니다. 그날 그 브로커에 기대선 채로 20여 명의 친구들에게 한 사람의 세제씩이니까 60대 정도의 이것을 맞습니다. 저는 안 죽으려고 명치 부분을 배로 딱 가르고 명치만 맞고 밑에 아랫배를, 여러분 60대를 맞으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나중에는 의식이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냥 의식 잃은 채로 친구들에게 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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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으로 들어오고, 그날부터 2박 3일 정도 거의 뭐 물도 못 먹어요. 뭐 숨도 못 쉬어요. 숨만 쉬면 막 온 배가 막, 그러니까 이 내장이 파열 안 단 게 천만다행이죠.
밥 한 그릇 못 먹고 물도 계속 먹으면서 열은 나지요. 들어 누워가지고 막 기진맥진 그래는 3일째 되는 날 새벽입니다. 새벽에 갑자기 뭐가 와장창 소리가 나. 와장창. 막 다 깨진 소리가 나요. 눈을 떠보니까 그냥 방문을 열어젖히고 몇 명이 뛰쳐들어오더니만은 잠자고 있는 제 손에 수갑을 채워버립니다. 수갑을 채우고 질질질 끌려간 거예요. 뭐 영문도 모르고 경찰서에 끌려가니까 우리 또래 친구들이 거의 다 잡혀와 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날 밤에 제가 그렇게 두드려 맞고 탈퇴식을 갖고 저는 오고 끌려오고 그러고 난 뒤에 그날 밤에 그 새벽녘에 패싸움 붙었는데 그 패싸움 중에서 우리 측의 애들이 상대방 사람을 너무나 많이 구타해가지고 죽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조직폭력배 조폭으로 딱 돼가지고 리스트에 올라 있는 대로 해가지고 즉각 전원 검거령이 내려가지고 다 파악하고 있던 명단대로 일단 저도 그 명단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끌려간 거죠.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침 이제 우리 친구들이 다 증언을 해주죠. 저 효진은 아니다. 효진은 이미 몇 시간 전에 탈퇴한다고 탈퇴하고 두드려 맞고 완전히 다 결별하고 우리랑 관계없이 다 나갔다. 나도 그렇게 진술하고 그래 확인하니까 맞으니까 저 혼자서 일단 석방이 되었습니다. 만약에 그날 그 탈퇴식이 없었다면 저는 꼼짝없이 조직폭력, 살인의 공동정범이 돼가지고 아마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지도 못할 겁니다. 어머니에게는 한없이 미안했지만 그 실수가 하나님은 그 폐륜적인 실수를 조차도 하나님은 선으로 갚으셔서 제게 깨닫게 하시고 그날 밤 즉각 탈퇴하게 하시고 그 멸망의 구렁텅이에서 끄집어낸 그 은혜가 우연이겠습니까? 흔히 만세전부터 택하신 하나님, 내가 어머니의 모태에 지음을 받기 전부터 내 이름을 하나님께서 손바닥에, 자기 손바닥에 이름을 새기셨던 그것이 문학적 표현이 아니라 시간도 공간도 뛰어넘는 영원한 과거 현재 미래가 없는 영원한 그 신비로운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미 제 이름을 적으시고 위험한 골짜기를 그렇게 해서라도 빠져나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선제적인 은혜가 아니었나.
세월이 흘렀습니다. 제가 교도관이 되었습니다. 청송감호소로 근무를 들어갔습니다. 세상에 거기 가보니까 그때 같이 놀던 친구들, 그때 구속되어서 이미 범죄의 길로 들어서서 끊임없이 범죄했던 얼마나 많은 친구들을 청송감호소에서 만납니다. 청송교도소에서 만납니다. 그들을 부여잡고 울었습니다. 교도관 간부가 같이 놀던 그 친구들, 죄수가 된 친구들을 거기서 만났어요. 물론 많은 스토리 끝에 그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예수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이제는 비록 그 길로 들어섰지만 나와서 자기 자리에서 열심히 인생을 사는 또 그들을 보면서 그나마 거기서 만난 그거라도 어찌 보면 나 혼자 빠져나온 그 의리, 죄책감, 그것을 뒤늦게나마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전하고 그들이 새로운 길을 찾는 그것으로서 그나마 제 마음의 위로가 되죠. 어쨌거나 우리가 예수님을 알기 전, 하나님을 알기 전, 은혜가 뭔지도 몰랐던 그때에도 하나님은 꾸준히 열심히 주야를 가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넘어진 자리를 이렇게 세우시고, 그러는 우리는 그러죠. 아유, 다행이다. 천만다행이다. 아유, 기적이다. 우연이다. 그렇게 말했던 그 하나하나가 알고 보니까 전부 다가 선제적인 은혜였어요. 어찌 감사치 않을 수가 없고 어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을까요? 저보다 더 기구한 인생을 살던 분도 계셨을 것이고 저보다 더 드라마 같은 인생을 사신 분도 계셨을 겁니다. 어찌한 인생이었든 간에 오늘 저와 함께 산책길에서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은 그래, 내게도 선제적인 그 은혜가 계셨네. 그게 은혜였네. 그게 하나님의 손길이었네. 그게 하나님의 기가 막힌 구원의 은총이었네. 또 깨닫고 깨달을 때마다 오늘 받고 있는 이 은혜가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아름다운 열매인가를 가슴 깊이 돌아보는 복된 시간, 아름다운 산책길 너무나 감사하죠. 오늘 낮에 94세 된 저희 어머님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자주 전화를 통화하는 편이지만은 갑자기 뜬금없이 건강하신가 이렇게 물어요. 이렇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자다 생각하니까 그 장로 배가 너무 튀어나와가지고 배 때문에 걱정이 한두 가지 아니라고, 배 나오면 안 된다고, 운동하라고, 많이 걸으라고, 등산 가라고, 한 10분 가까이를요 제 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걱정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어머니, 제가 나이가 70이 넘었습니다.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그래도 건강은 자기가 알아서 못한다고 그렇게 이제 챙겨나시다가 내가 장로 때문에 하루에 기도를 얼마나 하는지 알아요? 몇 시간씩 기도하고 그러노라고 건강해야 된다고. 그리고 집회도 열심히 해야 되니까 건강해야 된다고. 그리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끊고 난 뒤에 갑자기 눈물이 핑 이제 돕니다. 90이 넘으신 어머니가 70 넘은 아들을 붙들고 건강 걱정, 이거 걱정 하시는 거, 이게 옛날 어른들 말이 70이 넘어도 어머니 아버지에게는 애기처럼 보인다는 말이, 아, 이런 거구나, 내 실감이 됩니다. 근데 딴 거보다도 그거보다 제가 더 눈물겨운 것은 우리 어머님이 저렇게 기도를 하신다. 이거는 뭐 상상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제 입장으로 볼 때 우리 어머니가 자녀들을 위해서 하루에 2시간, 3시간씩 기도한다는 것은 이거는 정말 하늘이 뒤집어지고 땅이 꺼질 그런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우리 어머니는 아시다시피 아버지와 함께 우리 종갓집에, 대종갓집의 종부며 종손입니다. 뭐 유교나 제사나 조상의 전통에 대해서는요, 정말 뭐 한국의 막 탑으로 갈 정도까지 대단하신 분들이죠. 제사도 엄청 많이 지내지 않습니까? 그런 집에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우리를 데리고 이제 다음 세대, 다음 세대를 꿈꾸며 살아오셨는데 어느 날 저 장가를 들었어요. 장가 들고 들어온 며느리가 예수쟁이라. 그러니 예수쟁이 며느리 때문에 집안이 그때부터 문제가 복잡해지기 시작합니다. 제일 먼저 제사를 안 지내니까 우리 어머니 아버지의 그 기준으로 볼 때는요, 제사 안 지내는 며느리는요, 천하에 쓸데없는 정말 집안을 망칠 그런 며느리죠. 게다가 엮이고 엮여서 저도 교회 안 나가면 안 될 정도까지 그렇게 코가 끼어서 저희 아내를 따라 교회를 나갑니다. 이제 나가니까 그렇게 믿었던 맏아들마저도 교회를 끌고 나갔으니까 며느리가 얼마나 미워요. 더 밉죠. 안 그래도 종갓집에 들어가지고 집안에 분탕질을 쳐놓고, 게다가 또 사랑하는 또 효지, 그 효자, 제가 얼마나 효자였으면 이름도 효진으로 효도 효자.
그 효자 효지를 끌고 교회까지 가니까 얼마나 얼마나 분노하시죠. 게다가 제가 또 직장을 옮겼잖아요. 교도관으로 옮겨서 이제 부산으로 청송으로 이제 어머니 아버지를 떠나서 가버렸어. 그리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 입장으로서는요, 집안 그냥 완전히 어질러 놓고 사랑하는 자식 큰아들 교회까지 저 여우처럼 해가지고 끌고 가고, 게다가 이제는 저 데리고 부모님을 떠나서 저 그냥 타향으로 데리고 가버렸으니까 아들마저 빼앗겨버린 그 부모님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근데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멀리서 늘 저를 지켜보시면서 은근히 많이 기다렸어요. 어떻게? 저게 뭐 교회는 나간다만 하는 꼬라지 보니까 교인도 아니다. 저는 뭐 맨날 술 퍼먹고 담배 꼬나 물고 뭐 고도리 치고, 언젠가는 저는 돌아온다. 지금 당장은 마누라 치마폭에 쌓여가지고 그냥 교회를 어쩔 수 없이 나가긴 나간다마는 곧 돌아와서 우리 문중에 이제 종손이 돼가지고 조상 잘 섬기고 제사 잘 지내고 할 사람이다라고 늘 기대하고 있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요, 옳게 안 믿으면요, 세상 사람들이 좀 자기 편인 줄 알아요. 자기 편, 우리 편, 언젠간 돌아올 우리 편. 우리 어머니 아버지도 제가 언젠가 돌아올 줄 알고 기다렸는데 이게 웬일이에요. 어느 날 성령 체험을 하고 하룻밤에 온 영과 육이 새롭게 바뀌어 완전히 극과 극의 세계로 넘어와 버리니, 이제는 부모님이 봐도 이제 문제가 복잡해져서 다시는 건너오지 못할 강을 건너간 듯한 느낌이 벌써 오기 시작하지요. 그리고 우리 어머니나 아버지도 비상 걸린 거예요. 그러니 이제 결국 몇 번 저희들 만나고 대화하고 하다 보니까 이건 안 되겠다 싶으니까 종손을 제 넷째 동생이 대신 하게 되었습니다. 참 동생이 고생 많았습니다. 제 대신 문중일 다 봐야 되죠. 아버지, 어머님, 아버지가 계시지만 아직 얼마나 많이 힘들었겠어요. 그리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최후 통첩을 하러 오신 거예요. 청송으로. 마침 생신이고 하니까 이제 겸사겸사 오셔서 저희 집에서 이제 머무십니다. 이틀째 되는 날인가 저녁을 잡숫고 아버님도 약간 이제 뭐라 그럴까, 막걸리 몇 잡숫고 취기가 좀 계셨는가 봐요.
갑자기 저를 은밀히 부르시더라고요. 좀 보세, 이리 좀 오게. 할 말이 있다고. 그 이제 조심 가니까 그 이제 기둥 뒤쪽, 벽 뒤쪽으로 살짝 저를 불러가지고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동안은 자네가 언젠가는 내가 돌아올 줄로 기다렸는데 이제 보니 안 되겠다. 보니 자네도 하는 꼴이 이제는 진짜 예수재가 되어버렸고, 자, 자네 아이들도 보니까 밥 먹을 때마다 궁디 쳐들고 기도하고, 그저 입만 떼면 예수님 노래하고, 온 집은 그냥 예수책밖에 없고, 뭐 이제는 소망이 없다. 이제는 더 이상 기대하지 못하겠다. 내 포기하겠다 이러셔요. 제가 어머니 아버지 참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니까 그냥 포기는 한다. 나는 포기하는데 그건 어떡하냐. 우리 집안에 대는 이어야 되고 우리 집안의 종손은 대를 이어가야 되는데 어쩔 수 없다. 내 고향 집에 좀 좋은 처자, 이쁘고 좋은 처자 하나 데려다 놓을 테니까 좀 자네가 좀 수시로 내려와서 좀 보고, 그래서 거기서 씨를 받아서 종손의 대를 잇자 라고 막 딱 제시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날 그 말씀을 듣는 순간에 어우 진짜 그냥 제 몸이 폭발할 듯한 분노가 올라옵니다. 내 인간의 분노가 아니고 아마 성령님이 주시는 아마 그 어떤 분노인 것 같아요. 저도 몰래 그 부모님 앞에 내가 큰 소리 못 치고 제 옷 앞자락을 잡고 뚜두두둑 당기니까 옷이요 툭툭툭 막 떨어 찢어져 버려요. 성경에 보니까 가끔 옷을 찢는다는 말씀이 나오던데 그게 뭔지 알겠더라고요. 뚝뚝뚝뚝 옷이 찢어지면서 어머니 아버지, 그 더러운 유산을 제게도 물려주려 하십니까? 내가 그 유산 받아야 되겠습니까? 뚜두둑 떼니까 뭐 우리 어머니 놀래가지고 두 분이요, 자식이지만 워낙 그냥 그 위세 눌려가 대답도 못하죠. 그냥 방으로 막 두 분이 싹 들어가셔버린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요, 이 지금 우리의 대화를 바로 그 문간 뒤쪽에서 저희 아내가 귀를 갖다 대고 다 듣고 있었는 거예요. 예, 다 듣고 하나 듣고 있었. 만약 제가 그날 뭐 이쁩니까? 몇 살짜리인데요? 뭐 보셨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물었다가는 아마 저는 죽음이었겠죠. 오늘 제가 여기 앉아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미. 그때 제가 점수를 얼마나 땄는지요. 요즘 제가 아내에게 좀 잘못하고 소홀해도 지금도 사는 이유가 그때 내신 성적을 워낙 많이 받아가지고 그거 좀 까먹고 있어도 아마 죽을 때까지도 그걸로 커버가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랬던 우리 어머니 아버지입니다.
정말 대단했죠. 그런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세상에 예수님을 믿으시고, 우리 아버지가 명예집사, 우리 어머니가 명예권사님이 돼가지고 우리 아버님은 4년 전 돌아가실 때에 말문을 닫아 말도 못하시지만 마지막 혼신의 힘을 다해서, 예, 나 예수 믿고 하늘나라 간다고 그러면서 문병원 사람들에게 너희들도 예수 믿고 나처럼 하늘나라 가자고, 여러분이 수화로 복음을 전하고 이 땅을 떠나신 너무나 멋지고 이쁘신 우리 아버지. 그리고 지금 94세 그 연세도 우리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우리 어머니. 그 무서운 종갓집의 굴레를 다 끊고, 예, 예수 딱 믿고 교회 오시는 순간 첫 마디가 제사 다 없다. 이제 제사 다 없앤다. 1년에 한 번 모여서 예배하는 걸로 끝내자 하고 그렇게 우리 아버지가 선포하셨던 너무나 멋있는, 예, 이 시대에 그냥 기도원 같은 우리 아버지. 오늘 너무나 귀한 이 은혜가 어머니 전화 때문에 생각나서 여러분과 함께 같이 이 시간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할렐루야.